어? 아, 탑더비 베컴이네. 이거 육진? 이렇게 넣고 하면 되네. 가림막 안 하고 그냥 바로 눌러달래요. 아까 그 뷔페 주인분이에요. 바로 붙이고 가겠습니다. 오! 이거죠. 맨시티 단일이네. 어? 근데 산초가 맨시티였나? 귄도안 육진 맞죠? 얘랑 이거랑 이거 약간 이렇게 넣어보자. 가자. 눌렀어, 눌렀어. 어? 얘 붙은 것 같은데? 이번엔 붙은 것 같은데? 붙었지? 와! 아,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아, 붙었어, 붙었어. 아, 그래, 이거지. 카펙 하나 까고, 그리고 에토 오진 눌러달라고 하셨어. 근데 카펙 뭐가 나와? 1억 5천? 1억 5천이 제일 높은 거구나. 일단 카펙부터 까보자. 나 이거 깠다 망했잖아, 그때. 오? 오? 설마. 오? 오? 설마. 오? 얘 잘 뜬 거 아니야? 이거 얼마야 지금? <gasps> 4억? 헐, 잘 떴다. 야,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와, 오늘 괜찮은데? 깔끔하게 지단에 예통까지 붙이고 가자. 쫄린다 그랬는데 나도. 아니, 주인분 이거는 붙어요. 그냥 깔끔하게 붙어. 이거는 눌렀어. 어? 아, 깔끔하네요. 아, 좋아, 좋아, 좋아. 깔끔했다. 아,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어.